안녕하세요. 녹두장군입니다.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 나서 아차 싶었던 적 있으시죠? 실수로 잘못된 내용을 보냈다거나 보낸 문자를 다시 취소하고 싶었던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갤럭시 스마트폰에서 문자 보내기 취소 기능, 그리고 상대방이 내 문자를 읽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기능은 기본으로 활성화되어 있지 않고 스마트 채팅 기능, 정확히는 채팅 플러스 기능을 켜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 기존 보낸 메시지에서 꾹 누르면 여러 실행 메뉴가 뜨는데 보내기 취소가 있습니다. 메뉴를 클릭하면 상대방의 메시지와 제 화면에 보이는 화면의 메시지가 삭제됩니다. 해당 기능이 보이지 않는다면 어떻게 활성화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메시지 앱을 엽니다. 오른쪽 상단의 더보기 점 세 개 아이콘을 누르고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제일 위에 있는 채팅 플러스 설정을 누릅니다. 그 다음 아래로 내려가서 채팅 플러스 관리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채팅 플러스 등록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등록 버튼을 누르면 약 십 분 정도 걸리는데요. 이 시간이 지나면 기능이 정상적으로 활성화됩니다. 등록이 완료되면 채팅 플러스 관리 화면에서 해지 버튼이 보이면 지금 채팅 플러스가 활성화된 상태입니다. 이제 다시 메시지 앱으로 돌아가서 테스트해봅니다. 문자를 보내보면 보낸 메시지 옆에 숫자 일이 보입니다. 이건 상대방이 아직 읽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상대가 메시지를 읽으면 이 숫자가 사라지게 됩니다. 또한 해당 메시지를 길게 눌러보면 보내기 취소 버튼이 활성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면 상대방 화면에서도 메시지가 삭제되고 보내기 취소된 메시지입니다 라는 문구로 바뀌게 됩니다. 물론 상대방도 채팅 플러스가 켜져 있어야 완전히 적용됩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이 기능은 일반 문자가 아닌 채팅 플러스 기반의 알씨에스 메시지에서만 작동합니다. 따라서 상대방도 갤럭시 스마트폰이고 채팅 플러스가 활성화되어 있어야 제대로 작동합니다. 구형 스마트폰이나 채팅 플러스를 지원하지 않는 단말기에서는 이 기능이 동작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갤럭시 스마트폰에서 보낸 문자 메시지를 취소하는 방법, 상대방이 읽었는지 확인하는 기능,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설명드렸습니다. 이 설정 한번 해두면 메시지 실수를 줄이고 상대방이 읽었는지 체크할 수 있어서 꽤 유용합니다. 특히 직장인이나 부모님처럼 실수 없이 메시지를 관리하고 싶은 분들께 꼭 필요한 기능이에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